안녕하세요. 감정맛집입니다. 19회, 20회를 보고 나니까 21회부터 복수자들의 발걸음이 더욱 분주해질 것 같습니다. 특히 루시아가 드디어 민강유통에 등장하는데 과연 루시아의 향후 행보는 어떻게 될까요? 10회 마지막에 루시아가 민강유통에 입성하여 민사장을 만나면서 마무리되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서 정루시아의 민강 입성의 의미를 분석해보겠습니다. 루시아는 4년 만에 귀국하여 민회장과 우연을 핑계로 3번 만났어요. 첫 번째는 병원에서, 두 번째는 식당에서, 세 번째는 절에서 만났죠. 그런데 세 번째 만남에서 민회장이 세 번째 우연이라 그건 아마 악연일 거예요 라고 하면서 경계심을 드러냈어요. 루시아도 그 악연은 당신들이 만들었죠 라는 혼잣말을 했고요. 그런데 자금난에 허덕이는 민경채 사장이 스텔라장과 접촉하고 마카오 펀드를 민강유통에 연결하는 대신 미국 와튼스쿨 MBA 출신 MD 루시아를 출근하게 했지요. 이게 우연일까요? 절대 아니죠. 이게 루시아와 스텔라의 치밀한 공조 계획이라고 봐요. 민 회장이 세 번째 만남에서 악연이라고 하면서 거리를 두려고 했잖아요. 그럼 루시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 단순한 우연한 만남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더 강력한 카드를 꺼낸 거죠. 바로 민 회장 딸의 회사에 들어가는 것. 이렇게 되면 루시아와 민 회장의 관계는 완전히 달라져요. 단순한 우연한 만남이 아니라 회장 딸 회사에서 일하는 사이가 되는 거거든요. 이건 피할 수 없는 인연이에요. 21회 예고편에서 민경채가 이렇게 꼭 필요한 시기에 꼭 필요한 사람이 나타나는 거, 이게 어떻게 우연이에요 라고 하는데 이게 바로 루시아가 노린 반응이죠. 우연이 아닌 운명적인 만남으로 간주되는 거예요. 그런데 21회 예고편에서 루시아가 충격적인 말을 해요. 민강유통은 제 손으로 무너뜨릴 거니까라고요. 그럼 향후 시나리오는 어떻게 될까요? 크게 두 가지 시나리오가 가능하다고 봐요. 첫 번째는 민 회장과의 로맨스를 이용해서 민강그룹을 흔드는 거예요. 19회에서 공실장이 민 회장에게 평생 혼자 살게 아니면 지금이라도 마음에 드시는 분 만나시래도요라고 했고, 담당의도 로맨스 그레이 언급하며 혹 압니까? 당장이라도 운명의 상대를 만날지라며 황혼 결혼을 권유했죠. 루시아가 이 상황을 완벽하게 파악하고 있는 것 같아요. 세 번의 우연한 만남으로 씨앗을 뿌렸는데 민 회장이 여전히 경계했죠. 그래서 이제 다른 전략을 쓰는 거예요. 민강유통에 출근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민 회장은 아, 그분이 우리 딸 회사에서 일하시는구나가 되는 거죠. 갑자기 루시아가 민 회장 가족과 연결되는 거예요.
이건 단순한 우연한 만남과는 차원이 다른 관계가 돼요. 그리고 스텔라장이 이 인연 끝까지 가야 할 텐데 마리아라고 하는 것도 이런 맥락에서 해석할 수 있어요. 민 회장과 깊은 관계까지 발전시키겠다는 뜻일 수도 있어요. 루시아가 민경채를 도와서 민강유통을 성공시킨다면 민 회장이 루시아를 어떻게 볼까요? 우리 딸을 도와준 고마운 사람이 되는 거죠. 자연스럽게 호감을 갖게 될 거예요. 그리고 민강유통에서 일하면서 민 회장과 자주 만날 기회도 생기겠죠. 딸 회사 일로 상의드릴 게 있어서요라면서 언제든 접근할 수 있어요. 만약 루시아가 민 회장과 로맨스 관계가 진척되면 어떻게 될까요? 민강그룹 최고 권력자의 연인이 되는 거죠. 그럼 내부 정보에 접근할 수 있고 민 회장의 결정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로맨스를 이용한 복수라면 정말 치밀하고 무서운 계획이죠. 민 회장이 루시아를 사랑하게 만든 다음에 배신하고 무너뜨리는 거니까요. 감정적으로 의존하게 만든 다음에 모든 걸 빼앗는 거예요. 두 번째 시나리오는 민강유통을 완전히 장악해서 민강그룹을 내부에서부터 무너뜨리는 거예요. 20회에서 루시아가 민경채와 만날 때 스텔라장이 뭐라고 소개했죠? 미국 와튼 스쿨 MBA 출신, 미국 유통회사 MD 출신이라고 했어요. 완전 실력자라는 거죠. 그리고 스텔라장이 나도 듣는 귀가 있는데 요즘 민사장 사정이 어떤지 아는 사람은 다 아는데 라고 했잖아요. 민경채가 자금난에 허덕이고 있다는 걸 정확히 파악하고 접근한 거예요. 루시아와 스텔라장의 계획은 이런 것 같아요. 민경채가 어려울 때 구세주처럼 나타나서 투자해주고 루시아를 핵심 인력으로 민강유통에 심어넣는 거죠. 그런데 단순히 투자만 하는 게 아니에요. 20회에서 민경채가 마카오 펀드랑 연결 좀 해달라고 했을 때 돈이 오가는데 민 사장 말만 듣고 투자할 수는 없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민경채가 루시아 씨를 우리 회사로 출근시키면 되잖아요 라고 한 거죠. 이게 정말 치밀한 계획이에요. 투자하면서 동시에 내부 감시자를 심어넣는 거거든요. 루시아가 민강유통 안에서 모든 걸 파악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단순히 회사 하나 망하게 하는 게 목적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봐요. 민강유통은 민강그룹의 신사업이잖아요. 민경채가 직접 운영하는 회사고 민 회장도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있어요. 만약 여기가 무너지면 어떻게 될까요? 단순히 자금 손실만 있는 게 아니라 민강그룹의 신사업 전략 자체가 실패하는 거예요.
그리고 민경채의 경영 능력에도 의문이 제기될 거고요. 더 무서운 건 루시아가 내부에서 민강그룹의 핵심 정보를 빼낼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지, 약점이 뭔지, 경쟁사는 누구인지 이런 정보들을 다 알 수 있죠. 신사업이 민강유통의 핵심 사업 중 하나라면 여기서 얻은 정보로 민강유통 전체를 흔들 수 있어요. 경쟁사에 정보를 넘기거나 중요한 순간에 사업을 방해하거나 투자자들의 신뢰를 떨어뜨리거나 할 수 있죠. 그리고 루시아의 실력이 진짜라면 민경채보다 민강유통을 더 잘 운영할 수도 있어요. 그럼 점점 발언권이 커지겠죠. 루시아 말을 들어야 회사가 잘 돌아간다가 되면 결국 루시아가 민강유통의 실질적인 경영자가 될 수도 있어요. 어떤 시나리오가 더 가능성 높을까요? 두 시나리오 모두 가능해 보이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두 번째 시나리오가 더 가능성 높다고 봐요. 왜냐하면 루시아가 정말 실력자라면 실력으로 승부하는 게 더 확실한 방법이거든요. 로맨스는 변수가 많지만 비즈니스는 실력과 전략으로 컨트롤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민강유통을 장악하는 게 더 직접적이고 효과적이에요. 로맨스로 민회장을 흔든다고 해도 결국 비즈니스적인 타격을 줘야 진짜 무너뜨릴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이 두 시나리오가 동시에 진행될 가능성도 있어요. 민강유통에서 일하면서 자연스럽게 민회장과 가까워지고 비즈니스적으로도 로맨스적으로도 이중 공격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정말 무서운 계획이겠네요. 어떤 시나리오가 됐던 일단 민강유통은 자금난을 딛고 무조건 위기에서 벗어날 거라고 봅니다. 무엇보다 문태경이 아직 능력 발휘 일도 안 했습니다. 문태경도 신사업 위기를 벗어나고 조필두로부터 진실도 듣고 부모의 죽음의 정확한 원인을 알아야 하고 그에 맞는 복수행위도 있어야 할 거니까요. 21회에서 정말 루시아가 본색을 드러낼까요? 민경채는 루시아의 정체를 눈치챌까요? 그리고 민회장은 루시아의 접근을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특히 민회장이 루시아를 다시 만나게 되면 어떤 반응을 보일지 정말 궁금해요. 이분이 우리 딸 회사에서 일하시는 분이네 라고 놀랄까요? 아니면 뭔가 수상하다고 의심할까요? 그리고 스텔라장의 역할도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뒤에서 루시아를 도와주는 역할이었는데 앞으로는 스텔라 장 자신의 복수도 있기 때문에 더 적극적으로 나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상 21회 예고 뇌피셜 마칩니다. 여러분은 어떤 시나리오가 더 가능성 높다고 생각하시나요? 자유롭게 댓글로 여러분의 예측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